네, 이 일차 아닌가? 아, 삼 일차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서귀포에 있는 한 이만 원짜리 호텔인데요. 이렇게 바다뷰도 보이고 제법 깨끗했어요. 침대도 꽤 큰 편이고 좀 낡긴 했지만 깨끗한 호텔이었습니다. 이쪽도 바다 보이고 이쪽도 바다 보여요. 예쁘죠? 네. 참 이렇게 평일에 오면 이렇게 싸게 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 이 호텔 근처에 어, 올레길 스탬프 찍는 곳이 있어서 거기서 찍고 육 코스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코스는 칠 코스에 비해서 좀 짧은 편이라서 시간이 별로 안 걸릴 것 같아요. 그럼 출발! 육 코스는 약간 이렇게 식당가랑 가게가 엄청 많은 거리로 이어져 있습니다. 지금 서귀포 읍내? 지금 동네 중심지 같아요. 가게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여기 가게들을 보면 제주도 탐라운전 가맹점이 많이 붙어 있는데 부산에는 동백전이라고 지역 화폐가 있거든요. 여기는 탐나는전이라고 제주도 지역 화폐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민은 저 탐나는전 카드를 만들어서 쓰면은 뭔가 할인이 되거나 적립이 되거나 하겠죠? 신발 가게가 아주 많아요. 사람들이 아마 여행 와서 예쁜 신발 신었다가 발이 아픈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리샤도 저번에 제주도 왔을 때 갑자기 등산하게 돼서 운동화를 하나 샀었습니다. 평일이어서 사람이 거의 할머니들이 많죠. 지금 시간에는. 다들 학교 가고 직장 갔나 봐요. 높은 건물이 별로 없고 아주 시골 읍내처럼 일 층짜리 건물이 많이 있습니다.
길에 이렇게 주차 금지 돌이나 화단 같은 것들도 다 제주도 돌로 돼 있어요. 부산은 그냥 플라스틱 같은 걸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돌이 더 안 귀한가 봅니다. 이게 좀 신기한 점. 예쁘다. 여기는 이중섭이라는 화가의 박물관입니다. 약간 이런 가족 그림을 많이 그렸고 제주도 출신의 아주 유명한 화가인데 그 고갱이라는 화가가 되게 문명 세계에 반하는 막 자연에서 뛰어놀고 이런 그림 많이 그렸잖아요. 그런 비슷한 느낌의 화가입니다. 뭐를 전시를 해놓은지 모르겠지만 굳이 들어가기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정원이 너무 예쁘다. 노란 꽃, 분홍꽃이 막 피어 있어요. 진짜 알록달록합니다. 알록달록. 주차장에도 이런 야자수가 많아서 아주 이국적이죠. 벚꽃이랑 같이 예쁜 미용실입니다. 한나해요. 주인님이 한나인가? 여기도 건물을 아주 예쁘게 색칠해놨네요. 저런 뜨개 가방이랑 모자 만드는 가게 같아요. 예쁘네요. 아이, 다음 어디로 가야 하지? 아, 여기다. 입니다. 어, 진짜 예쁘다. 완전 로스앤젤레스 같지 않습니까? 예쁘네요. 이제 마을을 벗어나서 길이 바다 쪽으로 이어집니다. 가는 도중에 주택가들이 나왔는데 저기 옥상에 보면 빨래가 잔뜩 널려 있거든요. 근데 바람이 진짜 하루 종일 미친 듯이 불잖아요, 제주도는. 그럼 제주도 전용 강력 빨래 집게가 있는데 어떻게 빨래가 안 날아가고 버티지? 저거 보십시오. 진짜 거의 헬리콥터 이륙할 때만큼 바람이 계속 부는데 절대 빨래가 안 떨어져요. 아마 제주도 아줌마들은 특별한 빨래 집게 스킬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서귀포 초등학교입니다. 색깔이 아주 예쁘네요. 아주 거의 산토리니 느낌으로다가 하얀색이 예쁘게 된 학교입니다. 초글링 소리가 간간히 들리는 게 굉장히 평화롭네요. 여기 유치원도 같이 있어요. 초등학교 옆에. 되게 여기 살면 마음이 착한 사람이 될까? 마음이 나쁜 사람이 될까? 잘 모르겠어요. 저기는 할머니 치매 예방센터 건물인데 해녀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똑똑한 젊은 날처럼 치매 걸리지 말자 약간 이런 건가? 치매 예방센터에서는 무엇을 할까요? 고스톱 치나? 같이 게임 같은 거 하고 그런 거 할 것 같아요. 무슨 공원으로 들어왔습니다. 무슨 공원인지 잘 모르겠어요. 약간 중국 느낌이 나네요. 뭐지? 이쪽으로는 바다가 보이고요. 여기 작은 이런 시냇물도 있습니다. 좋은 공원이네요. 예쁘죠?